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 아, 또 금요일입니다. 오늘 새벽 성서 읽기 출애굽기 삼 장의 떨기나무와 신발이란 제목의 예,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한마디입니다. 아, 류시화의 새는 날아가면서 뒤돌아보지 않는다에 나와 있는 한 부분입니다. 혼자 걷는 길은 없다. 당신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어떤 여행을 하든 과거에 그 길을 걸었던 모든 사람, 현재 걷고 있는 모든 사람이 정신적으로 연결되어 당신과 함께한다. 당신은 그 모두와 함께 걷고 있는 것이다. 이것이 우주의 법칙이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함께 보죠. 모세는 미디안 제사장인 그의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는 목자가 되었다. 그가 양떼를 몰고 광야를 지나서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갔을 때에 거기에서 주님의 천사가 떨기 가운데서 이는 불꽃으로 그에게 나타났다. 그가 보니 떨기에 불이 붙는데도 그 떨기가 타서 없어지지 않았다. 모세는 이 놀라운 광경을 좀 더 자세히 보고 어째서 그 떨기가 불에 타지 않는지를 알아보아야 하겠다고 생각하였다. 모세가 그것을 보려고 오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떨기 가운데서 모세야, 모세야 하고 그를 부르셨다. 모세가 대답하였다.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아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는 신을 벗어라. 하나님이 또 말씀하셨다. 나는 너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모세는 하나님을 뵙기가 두려워서 얼굴을 가렸다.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나는 이집트에 있는 나의 백성이 고통받는 것을 똑똑히 보았고 또 억압 때문에 괴로워서 부르짖는 소리를 들었다. 그러므로 나는 그들의 고난을 분명히 안다. 이제 내가 내려가서 이집트 사람의 손아귀에서 그들을 구하여 이 땅으로부터 저 아름답고 넓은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이 사는 곳으로 데려가려고 한다. 지금도 이스라엘 자손이 부르짖는 소리가 나에게 들린다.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을 학대하는 것도 보인다. 이제 나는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 내게 하겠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었다. 제가 무엇이라고 감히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겠습니까? 하나님이 대답하셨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네가 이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다음에 너희가 이 산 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때에 그것이 바로 내가 너를 보냈다는 징표가 될 것이다.
네, 모세가 어느 날 호렙산에서 불타는 듯한 떨기나무를 보았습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으면 당연히 타서 재가 돼야 합니다. 근데 이게 재로 안 바뀝니다. 계속 탑니다. 불은 불대로, 나무는 나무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리가 없는데 했던 모세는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어져서 떨기나무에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그 순간 떨기나무 가운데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아라. 네가 서 있는 곳이 거룩한 땅이니 너는 신을 벗어라. 여러분, 떨기나무는 무엇일까요? 연약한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작은 가시덤불의 일종인 떨기나무, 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불에 타서 금방 없어집니다. 작은 충격에도 쉽게 바스라진다고 하는군요. 이처럼 약하기 이를 데가 없는 떨기나무는 야훼 하나님이 임하시니까 강한 불길 속에서도 타서 없어지지 않아요. 연약한 사람들, 아픈 사람들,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임해서 창조적인 힘을 보여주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역사가 떨기나무, 불타지 않는 떨기나무를 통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왜 모세에게 가까이 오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타지 않는 떨기나무의 비밀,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거든요. 그 능력을 의심하지도 검증하지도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아, 정말 의심하지도 검증하지도 않으니 그가 광야 생활 사십 년을 감수하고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이집트에서 탈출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의심했다면, 검증했다면 하나님의 능력을. <laughs> 뭐 감히 상상도 못할 일이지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라고 했을까요? 신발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자신의 과거 혹은 경력을 상징하는 물건이었습니다. 말씀과 삶을 통해 제가 처음 알았는데요. 이력서의 이는요, 신발 이자입니다. 예, 자신이 걸어온 발자취를 이제 담는 것을 이력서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력서의 이는 신발 이자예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라고 했던 이유는 과거 이집트 왕자였던 모세의 그 알량한 이력을 하나님 앞에서 내세우지 말라는 겁니다. 예, 나의 자랑, 내가 가진 것, 나의 잘난 것을 모두 버리고 완전히 거듭난 상태에서 하나님을 만나라. 약자가 된, 또 벌거숭이가 된 상태로 하나님을 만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을 입어라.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종합해 보면 애굽의 압제로 곧 버스러지고 없어질 위기에 놓인 히브리 노예들, 이 떨기나무 같은 자들, 이들의 절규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라. 단 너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 나의 힘을 믿으면서.
말씀과 삶은 인간의 희망이 끝나는 곳에 오히려 하나님의 희망이 시작된다라는 믿음의 선언이라고 이 말씀을 해석했습니다. 우리가 한없이 부족함을 느끼면서 철저하게 낮아진다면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이 길어 올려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모두 신을 벗고 떨기나무 앞에서 진실하게 하나님과 마주합시다. 주님은 나타나 주실 것이고 우리에게 권능을 주실 것이고 또한 우리를 이끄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사람을 품에 안으시고 가슴에 서린 얼음을 사랑으로 녹여내시는 하나님, 떨기나무와 같은 우리에게도 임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진 알량한 신발들을 벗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응답하면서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씨앗의 어린아이처럼 준비했습니다. 어린이날을 맞아서 이 찬양 함께 하시고요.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교육국이 만드는 말씀과 삶을 교재로 오늘 또 말씀 나눴습니다. 여러분 말씀과 삶 많이 구독해 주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일 오전 열한 시 벙커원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소 보이시죠? 어, 많은 참석 바라겠습니다. 자, 돌아오는, 어, 오월 칠 일 주일은요, 어린이 청소년 주일로 지냅니다. 네, 주일에 뵙기를 원합니다. 새벽 성서 읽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승리하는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